기적의 주스 에이비씨 주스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만 사과, 비트, 당근을 통째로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백 퍼센트 리얼 착즙. 몸에 좋은 영양으로 꽉 채워 몸속부터 건강하게, 몸속부터 깨끗하게, 뱃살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도 오케이.
에이비씨 주스 배합 비율 중요한 거 아시죠? 사과, 비트, 당근 정확한 배합 비율에 맞춰 백 퍼센트 국내산 원료로 직접 만드는 것보다 더 좋은 원료로 더 깨끗하게, 더 저렴하게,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도 백 퍼센트 리얼 착즙 에이비씨 주스!
힘들게 장보고 따르고 씻고 착즙하고 고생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뜯어서 쭉! 사과 열다섯 개, 비트 두 개, 당근 여덟 개, 에이비씨 주스 정확한 배합 비율 그대로.
음, 와, 진짜 맛있네요. 전에 먹었을 때는 쓰고 맛이 없어서 먹기가 힘들었는데 이건 진짜 맛있습니다. 과일로 끓여서 만든 농축 주스가 아니라 백 퍼센트 착즙 주스라 쭉쭉 넘어갑니다.
무설탕, 무색소, 무첨가물, 무방부제, 오직 사과, 비트, 당근으로만 물 한 방울 넣지 않는 백 퍼센트 리얼 착즙, 백 퍼센트 리얼 착즙 에이비씨 주스. 한 달분 이만 구천팔백 원, 두 달분 구매 시 만 원 파격 할인 사만 구천육백 원. 기적의 주스 에이비씨 주스, 지금 전화주세요.
영동사과 전문 사과 망태기에서 직접 재배하고 직접 수매하고 직접 제조하니까 가능한 금액! 에이비씨 주스 좋다는 건 알고 있는데 그동안 가격이 부담이셨던 분들, 이 가격, 이 구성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이번 기회에 꼭꼭 드셔보세요.
A. 다이어트에 좋은 사과, B. 혈관에 좋은 비트, C. 황금 비타민 당근. 기적의 주스 에이비씨 주스. 첫째, 황금 배합 비율 그대로. 사과 열다섯 개, 비트 두 개, 당근 여덟 개, 에이비씨 주스 정확한 배합 비율 그대로. 직접 만드는 것보다 더 좋은 원료로 더 깨끗하게, 더 저렴하게. 둘째, 농축액 NO! 백 퍼센트 리얼 착즙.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오직 사과, 비트, 당근으로만 씨와 껍질에 영양까지 통째로 백 퍼센트 통착즙.
셋째, 신토불이 백 퍼센트 국내산. 영동사과 전문업체에서 직접 재배, 직접 수매, 직접 제조까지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만 건강 증진, 체질 개선에 도움, 다이어트 할 때 영양 보급에도 오케이.
너무 맛있어요. 전에 먹던 건 쓰고 맛이 없어서 몇 번 먹다 말았는데 이건 맛이 좋으니까 알아서 먹게 돼요.
백 퍼센트 리얼 착즙 에이비씨 주스 한 달분 이만 구천팔백 원, 두 달분 구매 시 만원 파격 할인 사만 구천육백 원. 기적의 주스 에이비씨 주스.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